건강한 몸을 향한 여정에서 한 걸음씩 나아가세요. 당신은 자신의 몸을 변화시킬 힘을 갖고 있습니다. 더 가벼워지면서 더 큰 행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지금 시작하면 미래의 건강한 자신을 만날 수 있습니다. 건강한 몸은 당신의 자신감을 높여줄 것입니다. 당신의 몸은 소중하고 사랑스럽습니다. 그 몸을 돌보세요. 건강한 몸은 당신의 최고의 투자입니다. 모든 노력이 당신의 건강한 미래를 만들어갑니다. 지금 바꾸지 않으면 미래는 바뀌지 않습니다. 건강한 몸을 얻기 위해 당신의 몸에 귀 기울이세요. 몸의 변화는 마음의 변화를 가져옵니다. 당신은 더 나은 미래의 주인입니다. 건강한 몸으로 시작하세요. 건강한 몸은 더 많은 가능성을 여는 문입니다. 다이어트는 당신에게 힘을 주고 더 나은 삶을 선사합니다. 건강한 몸으로 더 많은 경험과 모험을 즐길 수 있습니다. 체중 감량은 당신의 생활 방식을 바꿀 기회입니다. 당신의 몸은 당신의 탐험의 동반자입니다. 몸이 가벼워지면 삶이 더욱 편해집니다. 건강한 몸을 향한 여정은 당신을 더 강하게 만듭니다. 당신은 삶의 주인공입니다. 건강한 몸을 가진 주인공이 되세요. 몸이 가볍다면 마음도 가벼워집니다. 행복한 삶을 찾아가세요. 건강한 몸으로 새로운 자신을 발견하세요. 더 나은 건강은 당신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몸이 건강해지면 삶의 질도 높아집니다. 건강한 몸은 당신의 삶을 활기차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당신은 강하고 용기 있는 사람입니다. 체중 감량을 통해 그것을 보여주세요. 건강한 몸은 당신의 가장 큰 자산입니다. 그 가치를 깨닫고 챙기세요. 더 나은 건강을 향한 여정은 당신에게 더 많은 에너지와 자신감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당신은 성공을 향한 여정에서 중요한 주인공입니다. 건강한 몸을 향해 나아가세요. 건강한 몸으로 더 많은 꿈을 이루고 더 행복한 삶을 살아보세요. 당신의 건강은 가장 중요합니다. 다이어트는 그 첫걸음입니다. 더 나은 내일을 위해 오늘의 습관을 바꿔보세요.
건강한 몸은 행복한 삶의 시작입니다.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기 위해 몸을 건강하게 유지하세요. 다이어트는 몸을 위한 선물입니다. 당신을 위해 시작하세요. 한 걸음 더 나아가는 것만이 성공의 첫 발걸음입니다. 다이어트는 마음의 힘을 발휘하는 것입니다. 자신에게 가능성을 믿으세요. 당신은 할 수 있습니다. 모든 변화는 작은 시작으로부터 시작됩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끝까지 간다면 반드시 성공합니다. 다이어트는 자기 관리의 시작입니다. 건강한 몸은 더 많은 에너지와 자신감을 가져다 줍니다. 당신의 목표에 도달할 때까지 계속 나아가세요. 지금 당장 시작하지 않으면 언제 시작하겠습니까? 자신에게 도전하세요. 불가능한 것은 없습니다. 다이어트는 당신의 몸을 리셋하는 기회입니다. 건강한 몸은 건강한 정신을 기르는 첫걸음입니다. 더 나은 삶을 원한다면 건강한 몸이 필요합니다. 자신의 몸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것이 최고의 자기관리입니다. 매일 조금씩 나아가면 어느새 큰 성과를 이룰 수 있습니다. 다이어트는 당신이 더 강해질 수 있는 기회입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몸을 최상으로 돌보세요. 건강한 몸을 가지고 새로운 경험을 즐기세요. 다이어트는 당신의 인내와 인내의 결과입니다. 자신의 몸을 통해 새로운 자신을 발견하세요. 당신은 자신의 몸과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이어트는 당신의 자신감을 높이고 성취감을 주는 여정입니다. 더 나은 미래를 위해 당신의 건강을 챙기세요. 당신은 당신의 몸의 주인입니다. 그 몸을 사랑하고 케어하세요. 다이어트는 당신의 생명을 더 길게 만들어줄 투자입니다.